아, 예, 여기는 밑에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바로
예, 예, 물이 샌다 그래가지고.
이쪽에.
어, 여기는 방이네, 그죠?
몰랐거든요.
예.
달력이 추지가 있어가지고요. 지금 계속 채고 있다. 재고 지금 이러면 물이 나와요 지금.
아, 그렇네요. 지금도 나오고 있고요.
예예. 지금 아래 밑집이 괜찮은 거 언제까지 언제부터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나.
예. 위에는 뭐 표시가 납니까? 여기 약간 떨어졌네.
어, 보시나지야.
예, 약간 떨어졌네. 이렇게.
예.
이게 이제 머금고 있는 거네 지금.
예, 아니 흐르더라고. 요게 흐르면 내가 이게 이제 이래나니까 요 밖으로 흘러가 알았거든요.
예. 예, 그래 어쨌든
지금 이거 이거 흘러 내려오지 지금. 내려온다 지금. 계속 내려온다니까.
이게 예, 일단 이게 벌써 그래야 말이지.
아, 이거 이제 떼야지 뭐 좀.
예, 어쨌든 떼 떼는 건데
사진을 찍어놔야 돼.
예.
안쪽을 해가지고 밑으로 타고 내려가고 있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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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 자리 보니까 물이 있더라고요. 여기
예.
어, 어차피 그
타고 왔던가 봐.
예, 내려갔겠죠.
이제 타고 내려오니까 물이
예, 타고 내려갔겠죠.
예, 예, 물이 있더라고요, 지금.
예, 예.
여기서.
약간 꿉꿉하죠? 예.
예, 아니요. 자리 보니까 물이 있더라고요.
예.
물이 있지.
그래.
어차피 타고 내려오면
예, 예,
예.
물이
언제부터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천장 안쪽으로는 물이 안 나왔네, 그죠?
아, 예.
예, 물이 안 나왔고, 여기는, 여기는 물이 있네요.
오, 신기하다.
저 안쪽으로는 다행히 안 번져 나왔습니다.
아, 예.
저쪽도 괜찮죠.
그 흘러내리는가 봐.
예. 하, 여기는 위에 집입니다. 위에 집에 올라왔습니다.
예, 어디에?
여기 바로 여기에 욕실이 있고, 예, 여기는 화장실이 있고, 예, 여기는 식당입니다.
여기 여기 화장실. 비슷한 요 같은데 여기 올라가 있거든.
요 안쪽은 베란다고요. 끝부분에 보일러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안쪽이, 아이고, 요 한참 돌아가네.
요거 무슨 물이고 이거?
예, 여기 보일러실이 있네요. 제가 여기에서 잠가놓고 온냉수부터 먼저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금방 한 이, 삼 분 전에 제가, 아, 이거 표시도 안 나네. 아, 이제 됐다. 잠가놨는데 수도 계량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오, 이공오에서 예.
네, 온수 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온수 쪽에서 약하게 돌아갑니다. 어, 여기는 앞베란다입니다. 앞베란다에 수도꼭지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어, 온수입니다. 여기는 온수 배관이고 온수고 여기는 냉수입니다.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온수 배관에다가 제가 연결했습니다. 연결했고요. 온수 압력 육 킬로그램에다가 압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 잠가 보겠습니다. 잠갔습니다. 압이 약하게 빠지네요. 새고 있습니다.
예, 압이 새고 있습니다. 어, 요거 바로 탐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터졌네요.
그래.
어, 여기 볼러시 밑입니다. 볼러시 밑인데 요 밑에서 지금 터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은 온수 부분입니다. 요 부분 확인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품이
어, 지금 안쪽에 뜯었습니다. 뜯었는데 보니까 물기가 많네요. 여기다가 압을 한번 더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 넣으면 아마 물이 어디선가 흘러나오겠죠. 압을 제가 조금 넣어 보겠습니다.
예?
예, 자,
카플링 같죠?
압을 넣었습니다.
카플링이네.
하플링입니까?
예.
여기서 지금 바람이 새는, 아, 여기네.
카플링 들어가죠.
아, 요 밑에 여기서 이렇게 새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 부분이 그런데 요 틈이 좁아 가지고요, 이 부분을 깨야 될 수도 있겠는데 한번 최대한 수리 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깨냈는데도 이렇게 안쪽에 물이 많이 고여 있습니다. 이 부분이 깨졌습니다. 이렇게 잘랐는데요, 이 부분이 깨져 있습니다. 이렇게 크랙이가 있습니다.
아마 크랙이 가가지고 눌리면 깨질 것 같아요. 아, 이거 깨지네. 이렇게 다 크랙이 가 있습니다.
그래, 어, 예. 이게 좋아. 이렇게 보다. 딱 보고, 어, 그치. 눌리네. 커플링 그래, 커플링. 예, 커플링 저 안쪽에 사람이 있는 있어가지고. 저번에 지시가 없었지. 강화에 들으면 강화 타잖아요. 예. 그럼 그때 이렇게 저렇게 하면 내가 이야기를 했어야 되는데. 진짜 내가 있네. 그럼요. 밑에 집에서 물 쓴다고 난리 났거든요. 내가 이거 한 육 킬로 되거든요.
어, 지금 밑에 엑셀을 연결했습니다. 연결했고 위까지 전체 다 배관 교체 끝까지 다 했습니다. 깔끔하게 다 됐고요. 다시 압력검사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테프를 안 감아놨어야 되는데.
어, 육 킬로미터입니다. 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갔습니다. 지금은 뭐 별로 떨어지지도 않는데 오 분 있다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품 검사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링고도 이렇게 프로젝트 나오는구나. 근데 십오 미터 치고는 너무 뭉치가 두껍다.
예, 괜찮습니다.
예.
예, 괜찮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구 분이 지났는데 압력이 육 킬로미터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상입니다. 온수는 다 정상입니다. 잘 됐습니다. 어, 이 부분에 뭐 특별히 미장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약간만 더 채워주면 끝날 것 같고요. 전체 다 배관 끝까지 다 연결해 가지고 다 색으로 교환했고요. 깔끔합니다. 잘 됐습니다.
일리행 감자, 아, 저.
어, 이제 작업 끝났습니다. 여기는 뭐 간단하게 이렇게 약간만 붓 돋아 놓기만 했습니다. 특별한 것 없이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어, 오늘 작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